이었습니다. 오늘은 여기 보시면 다섯 개만 더 얻으면 만 삼천이 되는데요. 만 삼천에 메가 상자 보상이 있습니다. 그럼 제가 그토록 까고 싶었던 보상, 보너스 대형 상자 다섯 개. 와, 이거는 대박입니다. 그러면 이, 이걸로 한 판 이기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만약에 이게 진다면 전 망하는 겁니다. 아시겠죠? 브록이 저의 상대가 되었습니다. 이쯤이면 죽어야 될 텐데. 오씨! 뭐야! 잠깐만, 이거 사기 아니에요? 하지만 나에게는 궁극기가 있다.
Mom never misses.
너는 이제 죽는 것이. 여기다가 설치해, 설치해버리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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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애 안에 들어오면 제 느림보 돼가지고 못 들어. 얘도 죽으려고? 크크로 삥뽕?
It's all mine.
근데 얜
You can run, but you can't hide.
아이씨, 까비. 아, 얘, 얘 분명 궁극기를 죽, 죽일 거란 말이에요.
This is for you, son. Just kidding.
아, 진짜 팽. 나 팽 못하는데 망했어요. 저.
You're so corny.
쇼, 때리는다. 쇼. 아! 저 망했네. 아, 저 망했어요. 아, 진짜. 어떡해. 저걸밖에 잘하는데 왜 그게 지냐고. 아니.
근데 여기서 또 지면 어떡해요. 저 그냥 망하는 건데.
Let's go have a look-see. Let's go have a look-see.
저 눈빛 반짝반짝합니다. 진짜 집중하고 있거든요. 일단 여기에 숨어있자. 이쪽에 숨어있어가지고 적들을 노려보자. 딱 이 등 안 들어가야 돼요. 안 돼! 안 돼! 어, 여섯 개. 그래도, 그래도 괜찮아요. 아니, 어차피 그거 안 나올 거야. 어차피 안 나온 걸 왜 하지? 어차피 안 나온 거를 왜, 왜 하죠? 저 어차피 똥소닉이기 때문에. 소리 좀 높일게요.
Victory.
여기 또 집, 여기에서 룰루랄라. 저 슈트가 있거든요. 때려. 안 돼! 오, 다행이다. 다행이다. 칠 등이다. 아무것도 안 까, 안 까졌어요. 오, 다행. 저는 그런.
So awesome.
애기야, 나니 하자. 나니가 좋긴 해. 체력이 많이 없어도.
Be careful. Let's go have a look-see.
아싸!
많이 죽이고 있습니다. 그냥 여기, 여기, 여기만 안, 안 지키고 있으면 적들이 다 죽어, 죽어가지고 쇼다운까지 오는 거 아니야? 응. 아싸, 내가 먹어야지.
Let's go have a look-see.
여기 있는 거 같은데. 야, 잊지 마. 엄마! 대리씨. 엄마, 잘한마. <clears throat> 쫄았네.
Let's go have a look-see.
와, 이거 됐다.
Let's go have a look-see.
어? 어쨌든. 좋아, 상자깡 들어갑니다. 자, 대형 상자 다섯 개와 메가 상자. 자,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보너스 대형 상자부터. 오! 벨 스타파워 좋고요. 꽝. 꽝. 왜 빛나지 않지? 아, 또 마지막에 이제. 오, 여섯 개! 여섯 개! 대박! 오, 게일!
No rest for the wicked.
게일 뽑았습니다, 게일! 좋았어요. 게일들 뽑았습니다. <laughs> 진짜 이게 여기서 나와버리네. 일단 배, 벨, 가젤, 스타파워, 란, 이거 다 얻었습니다.
Oh, that's gonna leave a mark.
예! 그 다음 또 중요한 건 신규 브랄러 얘를 얻었다는 거죠.
What does this button do?
저 이제 한 개만 더 얻으면,
Romeo Uniform Foxtrot Foxtrot.
크로마틱 한 개만 더 얻으면 다 얻었어요.
저는 또 전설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요. 그래도 신규 brawler 게일을 뽑아왔으니까 뭐다?
Off I go.
플레이를 해봐야죠. 솔로 showdown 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
No rest for the wicked. <laughs> Oh, Gale, you silly sausage. I'm just gonna rest here for a minute.
안 돼. 그래도 치니까 두 개를 주네요.
I'm a comin', I'm a comin'.
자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. 게일을 얻었습니다. 재밌시, 재밌시던 분들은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럼 bye.